오늘 눈이 많이 내렸습니다. 일기가 불순한데 주의 은혜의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이렇게 눈이 이렇게 오면 옛날 시골 교회에 다니던 생각이 가끔 나요. 음, 옛날 시골에서 이렇게 행사 있고 또 성탄절 그 비포장 그런 길, 논두렁길 눈이 쌓여 있는데 그 밟고 막 미끄러지면서 새벽송 돌던 생각도 나고 어, 좀 그렇습니다. 그 예전에는 시골에서 부흥회가 열리면은 강사님들이 묵으실 숙소가 따로 없기 때문에 그 성도님들이 자원하시는 분들이 강사님을 모셔서 집에서 이렇게 대접들을 했어요. 시골 부흥회 인도하러 목사님이 가셨는데 추운 겨울이어서 그 교회 권사님 할머니가 이제 강사님 접대하겠습니다 해서 집으로 모셨거든요. 얼마나 정성으로 접대하셨는지 콜라를 끓여서 바칠 정도로 춥다고 팔팔 끓여가지고 콜라를 드리고 그럴 정도로 너무 정성으로 접대를 하신 거예요. 목사님도 감사한 마음으로 기도해 주시는데 이렇게 보니까 이 권사님이 성경을 읽으시는데 가만히 들어보니까 성경을 사람 이름만 그렇게 읽더래요. 뭐 베드로, 야고보 이런 식으로 계속 이름만 읽으시길래 이제 물어보셨죠. 권사님 왜 성경을 이름만 읽어요? 그랬더니 권사님은 아이고 곧 하나님 앞에 갈 텐데 성경 다 읽어서 뭐해요? 거기 가 있을 사람들 이름만 외워갖고 가서 인사하려고 내가 이름만 외워요. 그런데 그게 그렇게 나빠 보이지 않죠. 왜냐하면 천국에 대한 되게 확실한 소망이 있으신 거니까요. 그렇게 사람들은 죽음을 싫어하고 죽음을 피하려고 하고 막 발버둥을 치다가 그런다고 더 일찍 사는 것도 아닌데 그렇게 준비되지 못한 상태에서 하늘나라 가는데 이런 권사님처럼 천국에 대한 소망이 있어서 즐거움으로 이렇게 살아갈 수 있다면 참 좋을 건데 우리 모두는 대개 죽음을 잊고 살아가죠. 다른 사람은 다 죽어도 나는 안 죽을 것처럼 그렇게 살아요. 하지만 먼저 죽은 사람들의 소중한 가르침이 있습니다. 오늘은 나, 내일은 너, 이런 가르침이 있어요. 이러한 그 교훈 속에는 후회 없는 삶을 열심히 살라는 그런 교훈이 담겨 있겠죠. 우리에게 하나님의 심판은 그리 멀리 있지 않아요.
하나님의 그 믿음으로 산 백성들에게 이 하나님의 심판은 축복의 날이 되겠지만 믿지 않는 백성들이나 하나님 앞에 온전한 삶을 살지 못했던 사람들에게 이 심판의 날은 정말 공포스러운 것이 될 거예요. 그런데 사단이 이러한 것들을 준비하지 못하게 해요. 뭘로 하는 줄 아세요? 드라마로 해요. 도깨비 이런 거 보면 죽는 걸 너무 쉽게 생각해요. 막 죽어요. 그리고 다시 태어난대요. 그리고 죄를 많이 지으면 그 멋있는 저승사자로 태어난대요. 어디서 거짓말을 그렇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거 다 거짓말이에요. 그런 거 자꾸 보고 앉아 있으니까 사람이 죽는 거를 두려워하지 않고요. 조금 기분 나쁘면 우리 하다가 컴퓨터 잘 안 돌아가면 에이 포맷해야 되겠다. 이런 것처럼 인생을 포맷해서 되는 줄로 알고 그렇게 살아요. 그래서 옛날엔 고난과 핍박보다 요즘에 그 뭐 영화나 드라마나 이런 거를 통해서 사단이 사람의 마음을 더 많이 훔쳐가고 있다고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우리에게는 심판의 날이 있고 그 반드시 다가오는 심판의 날이 그리 멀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온전했던 사람은 대단한 축복의 날이 되겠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에게는 돌이킬 수 없는 정말 무자비한 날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두려워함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런데 사단이 그걸 그렇게 못하게 하니까 어제 장로님들하고 근교에 이렇게 나가서 우리 정말 첫 번째인 것 같아요. 당회원들끼리의 이 시간은 매일 일만 했지 편안한 시간을 못 가졌는데 행복한 시간을 가졌어요. 나가서 식사를 해야 되는데 우리 그 우리 문장로님께 식사 좀 메뉴 정해달라고 부탁을 드렸더니 공지가 왔더라고요. 메뉴는 기러기 칼국수라고 들어보셨어요? 여러분? 기러기 칼국수. 그래서 신기하잖아요, 이름이. 야, 칼국수를 기러기 모양으로 만들었나? 아니면은 그 주인이 무슨 뭐 기러기한테 은혜를 받은 게 있나? 너무 궁금해서 궁금한 걸 못 참는 제가 또 검색을 해봤죠. 야, 검색을 해봤더니 정말 놀랍더라고요. 어, 이름이 왜 기러기 칼국수일까요? 기러기 고기를 넣었기 때문에 기러기 칼국수더라고요. 리얼 기러기. 기러기를 통으로 삶아서 그걸 먹고 거기다가 칼국수를 끓여 먹는 거더라고요. 깜짝 놀랐죠. 그래서 우리 다른 장로님들한테 말씀드렸더니 장로님들도 그냥 그 상호를 이렇게 기러기가 좋아서 기러기라고 지어지 설마 기러기를 삶아서 주는 곳일 거라고는 생각을 못 하셨다고 해요. 근데 여러분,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은 우리에게 천국과 지옥의 문제를 말이죠. 이 기러기 칼국수처럼 듣는단 말이에요. 에이, 설마 기러기가 나오겠어? 설마 그러겠어? 천국이 영광스럽고 축복받는 곳이라고 하는데 에이, 그렇게까지 축복을 받을 리가 있겠어? 지옥에 가면 지옥은 정말 무섭고 정말 공포스럽고 돌이킬 수 없고 영원히 그 형벌이 지속된다는데 에이, 그러기야 하겠어? 설마 기러기가 나올까? 우리는 천국에 가면은 후회할 거예요. 지금 여러분은 천국 가시겠지만 가면 후회할 거예요. 이렇게 좋은 곳이고 이렇게 영광스러운 곳이었는 줄 알았더라면 좀 더 준비를 잘하고 올 걸. 이 천국의 영광스러움과 하나님이 우리를 나에게 주시는 이 놀라운 축복에 비해서 난 너무 초라한 모습으로 왔구나. 내가 왜 그랬을까? 지옥에 갈 리는 없겠지만 지옥에 가는 사람들 혹은 하나님의 책망을 듣는 사람들은 이렇게 무서운 벌이 있고 이렇게 무서운 책망이 있었더라면 그냥 지옥은 공포스러운 것이고 무서운 곳이라고 그냥 얘기만 들어왔지 실제로 이런 것이, 그리고 되돌아설 수 없고 빠져나갈 수 없고 영원히 이것이 지속된다면 내가 왜 내 가족들에게 더 복음을 증거하지 못했고 내가 왜 그렇게 살았을까? 여러분, 물론 이러한 것들은 아직은 기회가 있어서 우리가 이렇게 좋은 시간에 말씀도 듣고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축복의 말씀, 그리고 우리 주님의 은혜에서 벗어나서 겪는 공포스러움에 대한 이야기도 듣고 기회가 아직 있으니까요. 여러분 명심하십시오. 잘 준비한 자에게 심판의 날은 축복의 날이 될 수 있고요. 여러분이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오늘도 여러분 믿고 말씀을 통해서 은혜 안으로 들어오는 역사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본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도요, 죽음을 기다리는 한 할아버지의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이분이 두려움 속에서 죽음을 기다리는 게 아니라 심지어는 만세를 불러요. 이제 주님이 나를 놓아주셨도다. 이제 편하게 죽게 됐다. 너무 감사하다. 도대체 어떻게 이런 배짱이 나올 수가 있을까요? 설레이는 마음으로 이 땅에서의 마지막 날을 기다린대요. 그게 어떻게 가능할까요? 자, 오늘 설교 제목이 뭐냐면 설레임을 선물로 드립니다. 이런 말씀입니다. 아이스크림 아니에요. 예. 설레임이라는 아이스크림이 있어요. 어떤 녀석은 또 그 와중에 헷갈렸고 망설임 하나 주세요 그랬다고 그러는데, 설레임 아이스크림이 아니고요. 음, 진짜 설레임 말이에요. 예.
그 가슴이 두근거리고 아침이 기다려지고 모든 것이 빛나 보이는, 다 좋아 보여서 미소가 얼굴에서 떠나지 않는 은혜 받은 사람들이 갖는 그 설레임, 그것을 오늘 캐서 여러분에게 드릴게요. 성탄절 선물로. 그거 받아가지고 어, 벌써 아멘 하시면서 두 분이 받으셨어요. 그리고 이거 받아가지고요, 여러분 교회 자리다 두고 가지 마시고 집에 가져가셔서 요긴하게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 음, 은혜를 잘 받아야 돼요. 오늘 본문에 소개된 이 할아버지의 이름은 시므온이고요. 이분은 의롭고 경건한 분이었다고 해요. 의롭고 경건하다는 건 신앙생활을 표면적으로 잘했다는 뜻이에요. 여러분들처럼 예배에 충실하시고 봉사하시고 기도하시고 어, 이런. 자, 여러분이 표면적인 신앙생활을 잘하면 성령의 음성을 듣습니다. 기도를 할 때도 허공에 치는 기도가 아니라 들려지는 게 있어요. 이분이 올바른 신앙생활을 했어요. 그리고 그분은 메시아를 기다렸고요. 메시아에 관한 하나님의 감동을 성령을 통해서 이제 받아요. 근데 사실 이 할아버지만 메시아를 기다린 게 아니라 당시에 모든 이스라엘 사람이 다 메시아를 기다렸죠. 메시아는 구원자이기 때문에 당시에 이스라엘 나라는 로마의 지배하에 있었고 로마 사람들이 정말 무섭게 다뤘거든요. 그리고 폭력으로 다스렸고 뭐 좋은 거 있으면 다 뺏어가고 뭐 다 그렇죠. 뭐 정복한 나라에서 뭐 그렇게 하죠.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를 갈면서 독립은 하고 싶은데 힘이 없는 거죠. 로마를 이겨낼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성경에 예언된, 하나님의 말씀에 예언된 메시아가 지금 나타났으면 좋겠다. 나타나가지고 아주 저놈들을 그냥 다 때려서 엎어버리고 우리나라에 독립을 줬으면 좋겠고 우리가 좀 편히 살게 만들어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메시아를 이제 기다리고 있었죠, 사람들이. 사실 우리도 메시아를 기다려요. 그 메시아가 뭐 다른 메시아가 아니고 하나님 축복의 날을 기다리잖아요. 여러분 열심히 기도하시면서 아, 이런 일이 일어났으면 좋겠다. 내 삶에서 내 힘으로 해결 안 되는 이런 문제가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냥 확 날려버리셨으면 좋겠다. 그냥 싹 변해가지고서 어, 내가 꿈꾸던 그런 행복한 삶을 살고 싶고 내가 저런 거 갖고 싶은데 그게 생겼으면 좋겠다. 뭐 이런 식으로 힘으로 오셔서 우리가 안 되는 거를 그냥 뜯어내버리시고 새롭게 바꿔주는 그런 주님을 사실 기다리잖아요. 근데 그것은 정치적인 메시아라고 이제 합니다. 정치적인 메시아라고 하는 것은 내 눈에 보이는 것들을 해결해 주시는 분으로서의 메시아. 신약 성경에 보면 메시아라고 쓰는 부분이 있고요. 또 그리스도라고 쓰는 부분이 있어요. 메시아하고 그리스도는 같은 얘기예요. 같은 말인데, 메시아라는 말은 히브리 사람들, 지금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히브리 사람이잖아요. 이스라엘의 히브리어로 쓰면은 구원자를 메시아라고 부르고, 그리고 헬라 사람들, 그리스 로마 문화를 가진 헬라 사람들, 그래서 신약 성경은 헬라어, 구약 성경은 히브리어로 기록이 되어 있거든요. 헬라 사람들은 그 구원자를 그리스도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메시아하고 그리스도는 이제 같은 뜻이죠. 그런데 신약 성경에서 메시아라고 쓸 때가 있고 그리스도라고 쓸 때가 있는데, 자세히 보면 메시아라고 쓸 때는 힘을 가진 정복자의 이미지, 세상을 뒤집어 엎는 그런 분, 사람들이 기다리는 이제 그런 분이죠. 그리고 그리스도라고 표현을 할 때는 유대인뿐만 아니라 온 세상의 사람들을 구원하시는 분, 할렐루야. 그 온 세상 사람들이 로마보다 더 무서운 사탄의 권세에 눌려 있고 스스로 독립할 수 없어서 매일 죄의 노예가 되고요, 사단의 조롱거리가 되어서 노예 노릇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시는 사랑의 왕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그리스도라고 표현하면 그런 온 인류를 위해서 사랑으로 오신 주님을 말하는 거고, 메시아라고 성, 신약 성경에서 표현하면 사람들이 기대하는 정치적인 인물, 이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요. 이 시므온이 의롭고 경건한 사람이었죠. 그리고 메시아를 기다린다고 했어요. 그게 이십오 절에 보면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회복시켜줄 사람을 기다리는 자. 그런데 성령이 그 위에 계셨어요. 신앙생활 열심히 하니 성령이 은혜를 주셨어요. 그래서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성령께서 응답을 아주 확실하게 주셨는데 네가 메시아를 볼 거야. 그리스도를. 그런데 그 메시아를 그리스도라고 표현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이 짧은 한 줄이 의미하는 바가 뭐냐면은 시므온이 기도를 하다가 구원자가 오셔서 이 세상을 뒤집어 줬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께서 아니야, 네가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지만 그분은 그리스도셔. 그분은 세상의 왕으로 오시면서 단순히 너희 나라를 독립시키는 문제, 너희들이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해 주실 뿐만이 아니라 온 인류에게 구원의 복된 소식을 주고 사단 마귀를 붙잡아서 무찌를 수 있는 능력을 가진 딱 한 분이셔. 그분이 너에게 오실 거야. 요렇게 받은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시므온은 기도하는 바람에 성령께서 기도하는 자에겐 지혜를 주시거든요. 영안이 열려서 자기가 만나게 될 메시아가 어떤 성격으로 오시는지를 깨달은 거예요.
그때부터 시므온은 마음이 설레기 시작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므온이 성전에서 이제 이런 약속을 받으니까요. 죽을 나이는 지났는데 죽질 않아요. 건강해. 왜냐하면 그분의 사명은 메시아를 만나야 죽을 수 있는 거거든요. 하늘나라 가고 싶은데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매일 성전에 출근해가지고 사람들이 오며 가며 어떤 분이 메시아일까? 어떤 분이 메시아일까? 왜냐하면 메시아가 뭐 인상착의를 안 가르쳐 주셨거든요. 너는 메시아를 만날 것이고 만나기 전까지는 죽지 않을 거라고. 그러니까 이분은 일 삼아서 성전에 나가서 계속 봐요. 지나다니는 사람들을. 저분이 메시아인가? 이분이 메시아인가? 근데 여러분, 성전이, 이 당시의 성전은 굉장히 거대했거든요. 지금 뭐 우리나라에 있는 어떤 대형 교회보다 더 컸을 거요. 사람들도 굉장히 많이 왔고요. 뭐 바글바글 했을 겁니다, 성전이. 근데 이 할아버지가 여기 왔다가 저기 갔다가 메시아가 오늘은 오시나 찾아다녀요. 그런데 그때 예수님께서 난지 팔 일 만에 완전히 깐난쟁이 애기 예수님이시잖아요. 이 유대인의 정결 규례를 행하시기 위해서 성전에 엄마 아빠랑 같이 이제 오신 거죠. 그런데 여러분, 그 성전에 예수님만 팔 일 된 게 아니고 팔 일이 돼서 정결 예식을 하러 온 사람들이 한 파트가 이제 있으니까 그 장소에 엄마 아빠들이 많이 바글바글 모여 있었을 거고요. 특히 예수님은 가난하게 태어나셔가지고 뭐 부자들처럼 하인을 데리고 오거나 뭐 표시나는 옷을 입었거나 사실 그것도 아니잖아요. 완전히 저기 갈릴리 촌뜨기 엄마 아빠가 그냥 눈치 이렇게 이렇게 보면서 아기를 이렇게 품에 안고 왔을 거 아니에요. 어린 깐난쟁이를. 근데 시몬 할아버지가 그 아기를 보자마자 대번에 알아보십니다. 완전 반색을 하면서 한 번에 알아보셔요. 그리고 그 아기를 좀 안게 해달라고 하면서 너무 감사해서 기쁨의 노래를 불러요. 아마 이 시몬 할아버지가 은혜를 못 받았다면, 정치적인 메시아만을 기다리고 있었다면, 그가 기도하는 사람이 아니었더라면 아기 예수님을 몰라봤을 거예요. 왜냐면 메시아는 구원자인데 무슨 아기가, 난지 팔 일 되는 아기가 무슨 메시아라고 상상할 수나 있겠냐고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렇게 하나님의 구원자를 기다렸지만 구원자가 나타나셨고, 저예요. 내가 구원자예요. 여러분, 제가 메시아라고요. 얘기해도 닥쳐라 그러면서 핍박하고 모욕하고 잡아서 죽였어요.
그 사람들이 정치적인 메시아를 갈망했기 때문에 진짜 메시아가 왔는데 몰라봤고요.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도 하나님께서 내 문제 해결해 주시기만을 바라면서 그런 시선을 가지고 있으면 예수님의 아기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오셔도 우리, 우리 몰로, 몰라보고 지나갈 수 있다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깊게 생각해 봐야 할 문제가 여기에 있어요. 은혜를 받지 않으면 하나님의 축복을 몰라봅니다. 하나님의 축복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칼을 든 사람의 모습을 생각했겠죠. 골리앗처럼 거대하고 힘을 가지고 사람들이 볼 때 우러러 볼 만한 그런 존재를 생각하고 계속 위만 보고 있는데 밑으로 걸어 들어오셨으니 못 봤잖아요. 여러분이 만나고 싶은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그냥 여러분 먹고 사는 문제 해결해주고 골치 아픈 거 해결해주는 그런 분, 그런 분은 그 램프의 요정, 지니. 예수님은 단순히 여러분의 먹고 사는 문제나 자식의 뭐 그런 문제만을 해결해 주시는 분이 아니시고요. 예수님은 온 인류에게 사랑을 주실 뿐만 아니라 여러분을 위하여서도 피를 흘려주셨고 여러분의 영혼과 여러분의 자녀와 가족들의 그 영혼까지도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이시거든요. 그러니까 내 문제를 해결해 주는 분만으로 예수님을 따라다니고 구하면 진짜 예수님이 오셔서 얘야 하는데 비키세요. 누구세요? 이럴 수 있어요. 흔히들 말하죠. 예수님은 변장하고 우리에게 오신다고요. 정말 어려워서 도움의 손길을 내미는 사람 속에 있을 수도 있고요. 교회에서 하는 작은 봉사 속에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수도 있죠. 자, 시므온은 메시아를 찾아서 두리번 두리번 했습니다. 그런데 은혜 받은 사람이라 눈이 열렸기 때문에 아기를 봤는데 메시아다 딱 알게 됐어요. 성령의 감동으로 이제 받았겠죠. 아기를 안고 시므온의 노래를 부릅니다. 그 시므온의 그 찬양, 그 귀한 찬양이 시므온의 찬가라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그게 이십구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인데 여러분이 누가복음 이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이 절을 눈으로 보시고요. 제가 이 말씀을 현대인의 성경 번역된 걸로 읽어드릴게요. 여러분이 비교를 해서 한번 들어보시면 더 은혜가 될 줄로 알아요. 자, 이십구 절 말씀을 새 번역으로 읽어드립니다. 주님, 이 주제라고 하는 것이 그 My Lord 이런 뜻이거든요. 어, 나의 주님이란 뜻인데, 주님, 이제 주께서는 주의 말씀을 따라 이 종이 세상에서 평안히 떠나갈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이것은 이방, 어, 주께서 어, 내 눈이, 삼십 절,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습니다.
삼십일 절 주께서 이것을 모든 백성 앞에 마련하셨으니 이것은 이방 사람에게는 계시하는 빛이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게는 영광입니다. 아멘. 시므온이 이런 기쁨의 노래를 불렀어요. 제가 메시아를 보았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제 편안하게 이 세상을 떠날 수 있게 됐고 너무 감사해요. 제 마음은 뛰고 있습니다. 주의 구원이 이 백성 앞에 실제로 이렇게 오셨기 때문에 이것이 이방 사람들에게는, 어두움에서 헤매는 이방 사람에게는 빛이시고요. 우리 이스라엘에서 이런 분이 태어나셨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너무나 영광스러운 일이죠. 하나님께 찬양합니다. 시므온은 그렇게 노래를 불렀어요. 아기를 안고 말입니다. 여러분, 어, 지금 아기를 예수님, 아기 예수님을 품에 안은 것은 누구? 시므온 할아버지예요. 그런데 여러분이 영적인 안경을 쓰고 보면 사실 예수님이 시므온을 안고 계시는 거죠. 은혜로. 여러분이 교회에서 교회가 어려우니까 나라도 봉사해야 되겠다. 교회가 힘드니까 적은 거라도 헌금해야 하겠다. 마치 교회를 도와주는 것처럼, 혹은 일할 사람 없으니까 나라도 해야지 착한 마음으로 마치 어린아이를 품에 안는 것처럼 봉사하고 헌신하고 충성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러한 것들이 내 입장에서 보면은 뭐 기부하는 거나 아니면 뭐 내가 이렇게 해주는 것 같지만 은혜의 눈으로 보면 주님이 여러분을 안아주고 계시는 모습이에요. 시므온은 난지 팔 일 되는 아기의 속에서 메시아를 보았고요. 그분을 품에 안고 신앙 고백한 거는 오늘까지도 이렇게 아름다운 노래로 불리우고 있죠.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메시아가 여러분의 삶의 예수님, 부도를 해결해 주시고 아니면은 무슨 어떤 엄청난 일을 일으켜 주시고, 우리는 그것을 바라보다가 이 성탄절에 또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메시아를 놓칠 수도 있죠. 어쩌면 이 성탄절에 예수님은 우리를 만나고 싶어 하시는데요. 그것이 껄끄러운 봉사에 관해서 그런 자리에서 만나시기도 하고요. 변장한 모습으로 내가 불편해하는 사람의 모습으로 다가오기도 하시고. 그런데 우리가 은혜가 열려 있으면 아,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구나, 이게 하나님의 뜻이구나 하고 붙잡는 거예요. 그렇게 될 때 어떻게 됩니까? 시므온처럼 설레이는 삶을 살 수 있게 된다는. 이제는 죽는 것도 설레요. 너무 감사하대요. 인생이 나의 무거운 짐을 벗겨주셨다고 얘기해요.
이런 사람이 무서울 게 뭐가 있겠고, 이런 사람이 화가 나갖고 싸울 일이 뭐가 있겠고, 이런 사람이 두려워할 일이 뭐가 있겠어요. 여러분, 그래서 은혜는 받아야 하는 겁니다. 은혜를 받아야 내게 다가오시는 예수님의 다양한 모습을 알아보고 안아드릴 수 있는 거고요. 그렇게 안아드릴 때 하나님의 평안이 물밀듯이 밀려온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가정에는 하나님의 평안이 물밀듯이, 여러분 바다에 밀물과 썰물이 있을 때 바닷물이 밀고 들어오면 그거 뭘로 막아요? 막을 수 없어요. 막을 수 없는 하나님의 평강이 여러분의 가정으로 밀려 들어오고, 그럴 때 비로소, 제가 바닷가를 어제 가봐서 잘 아는데, 썰물일 때 갯벌에 얹혀있던 배들이 둥둥 뜨기 시작하잖아요. 하나님의 은혜와 평안이 여러분의 가정으로, 여러분의 가슴으로 밀려 들어올 때 내 소원과 힘들었던 일들이 둥둥 떠서 이제는 움직여지는 거죠. 할렐루야. 축복은 그렇게 받는 법. 여러분이 은혜를 받고 믿음의 눈으로 메시아를 알아볼 때, 와, 이것이 주님이 원하는 일이고 이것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이구나, 이걸 붙잡을 때 여러분의 기업에는 밀물처럼 축복이 밀려 들어와서, 할렐루야, 이제 그 축복의 물 위에 사명의 배를 띄울 수가 있고요. 우리 주님은 그러한 기회를 매년 성탄절에 주님을 기다리는 영혼들에게 허락하신다고 약속을 하신 거거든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은혜 받는 일에 더욱 힘쓰시고 경건 생활을 열심히 하시고 그러면 성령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위로해 주시고요. 그러면 여러분이 아, 어떤 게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일인지를 발견하게 되고요. 비록 사람들의 판단과는 다르게 팔 일밖에 안 된 깐난쟁이 메시아라고 생각하지만 거리낌 없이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고, 내 직분과 내 경험과 내 취향과 이것에 어울리지 않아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구나 알아채고 그 일을 내가 순종으로 받아들이고, 그럴 때 시므온이 누렸던 설레임을 우리도 누릴 수 있게 된다고 하는 것이죠. 다시 한번 여러분 앞에 권면합니다. 벅찬 감동으로 한 해를 시작했고 이제는 몇 주 남지도 않았어요. 어떻게 한 해가 지나갔을까요? 우리의 주님을 만날 그날도 얼마 남지 않았어요. 우리가 그때까지 사는 건 사는 건데 무미건조하게 정말 그런 식으로 사는 게 아니라 설레임을 가지고 바라보고 기대하고, 여러분이 예배당에 나올 때도 오늘 어디서 은혜를 받을까, 어떤 일로 은혜를 받을까, 시므온 할아버지처럼 설레이는 마음으로 그렇게 그렇게 살아야 사는 거죠.
아이, 오늘도 하루가 그렇게 그냥 지나고 말았네. 그거 말고요. 이번에 성탄 선물 설레임으로 잘 받으시기를 바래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 주님이 기뻐하실 만한 아름다운 삶을 우리가 먼저 살려고 노력해야 될 것이고, 그러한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시는 그리스도를 만나는 그 기쁨과 은혜와 능력, 여러분에게 허락되어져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설레이는 마음으로 행복하게 한 해를 잘 마감 지으시고 우리 주님과 함께 물밀듯이 밀려 들어오는 평안과 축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